자, 정희성의 노동TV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4월 3일 국회 앞에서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최저임금 개악에 반대하고 그리고 탄력근로제 기간 확대 반대를 위해서 집회를 했었죠. 그 과정에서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연행이 됐습니다. 민주노총 위원장이까지 포함해서 연행이 된 건데, 아마 민주노총 역사상 민주노총 위원장님이 현장에서 연행되는 것은 아마 처음이지 싶습니다. 그 뒤로 얼마 안 있어서 4월 중순경에 간부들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이더니 엊그제 민주노총 간부 6명 그리고 금속노조 간부 1명 이렇게 해가지고 구속영장까지 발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울산에서는 현대중공업 주주총회가 열리는 장소를 조합원들이 현재 점거 농성 중에 있습니다. 아마 물적 분할, 법인 분할을 결정하게 된 이 주주총회가 열리는데, 이 장소에서 이 결정이 나게 되면은 재벌은 결국에는 경영 승계가 완료되고 노동자들한테는 구조조정이 단행되는 이런 일이 불을 보듯 뻔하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이를 막고자 점거 농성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를 두고 바로 나경원 원내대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민주노총이 국민을 위협하는 총이 되고 있다. 조폭보다 더 무서운 민노폭과 전쟁 선포를 해야 한다. 다시 말하면은 민주노총 조합원들을 빨리 잡아들이지 않고 이 정권은 도대체 뭐를 하는 거냐, 이렇게 나서고 있습니다. 빠루를 들고 국회에서 설쳤던 나경원 원내대표가 과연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지. 예. 자, 그러면은 그동안 모든 역대 정권에서는 노동자들의 생존권 투쟁을 두고 법과 원칙을 앞세워서 처리해야 한다. 그렇게 해서 대부분 생존권을 가지고 처절하게 투쟁하는 노동자들을 구속시켰습니다. 반면에 가진 자들, 즉 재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노동자들을 대하는 것처럼 법과 원칙대로 FM대로 처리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죠. 경제를 살린다는 명목으로 대부분 재벌들은 풀어졌습니다. 비자금 조성하고 횡령하고 배임하고 온갖 불법들을 저지른 사람들을 구속시키지 않은 것이 오히려 경제를 망치는 길 아닙니까? 근데 항상 역대 모든 정권은 경제를 살린다는 이유로 이들을 풀어줬죠. 자, 그러면은 재벌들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검찰을 출두하면은 어떤 모습으로 출두했을까요? 네, 바로 꼭 이렇게 휠체어 타고 마스크 쓰고 멀쩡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꼭 아파요. 꼭 검찰에 출두만 하면은 이렇게 출두하고 나면은 여론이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2심 재판에서는 대부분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 그래서 이른바 3, 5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풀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동안 재벌들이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질렀는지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대자동차 정몽구 회장 비자금 2,100억, 2,100만 원이 아니라 2,100억입니다. 2,100억. SK 전 회장인 송길승 회장, 이자도 2,000억 정도 비자금을 조성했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진그룹 조양호 1,161억, 거의 뭐 1억 2억도 아니고 1,000억, 2,000억 정도 되는 비자금, 다시 말하면 회사 돈을 몰래 꼬불쳐놨다, 진짜 이런 거죠. 이 정도면은 보통 노동자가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 절도를 했으면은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바로 깜빵에 가는 일이 비일비재하는 것 아닙니까? 근데 2천억씩이나 꿀꺽을 해도 징역을 가지 않아요. 깜빵을 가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 대표 재벌 누굽니까? 바로 이재용 아니겠습니까? 이재용도 징역 1심에서는 5년을 받았지만은 2심에서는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2년 6월 징역에 4년 집행유예를 받고 곧바로 풀려난 거죠. 근데 좀 더 들여봐야 될 것은 과연 이재용이 구속이 안 되고 풀려날 상황인지 이거를 좀 봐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겁니다. 요거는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다소 복잡하니까 제가 간단하게 좀 전라도 버전으로 제가 야심차게 한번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재용이 네가 나를 좀 도와줘야 쓰겠다. 내가 겁나게 사랑하는 동상이 있는데 이 동상이 최근에 뭐 미르재단인가 스포츠재단인가 뭔가 하는 거를 세운다 하는데 돈이 조금 들어간다는데 돈 많은 네가 좀 도와줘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이 사랑하는 동상 딸이 또 말을 겁나게 또 좋아해요. 그래서 말까지 세트로다가 네가 좀 사줘야 쓰겠다. 돈 많은 너는 이 정도면 뭐 껌값이지? 아, 다 뭐 그 정도는 뭐 제 입장에서는 껌값이니까 걱정을 하들 마시오. 예, 내가 다 해드릴랍니다. 근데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것도 있어야지라. 안 그러겠어? 크나큰 부탁은 아닌데 성님도 내 부탁을 좀 들어주시오. 뭔 부탁인지 한번 말을 해봐라. 최근에 아버지 회사를 내가 싹 다 꿀꺽하고 먹어버렸었는데, 아, 다 요즘 이 법이 영 복잡하고 까다로워가지고 먹는데 절차가 무지하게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형님 말 잘 듣는 아래 것들한테 시켜가지고 주주총회 때 합병하는데 찬성한다고 손 한번 번쩍 들어주면 돼요. 이 정도면 되겠지라. 뭐 돈 안 드는 일인게 그건 뭐 할 수 있고 그만 걱정 마라. 내가 다 해볼 텐게. 이렇게 청와대에서 이재용과 박근혜가 대화를 오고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대가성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삼성 이재용은 오로지 경영 승계를 합법적으로 마찰 없이 깨끗하게 깔끔하게 마무리 짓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박근혜는 각종 스포츠 재단 등등 포함해서 최순실이가 원하는 것을 다 해주는 것이 목적인 거예요. 그래서 주고받는 것, 이게 뇌물 아닙니까? 뇌물죄는 주는 사람도 벌을 받고 처벌을 받고 받는 사람도 처벌을 받게 돼 있죠. 박근혜는 최근 2심에서 얼마 받았다고 형을 받았습니까? 60억, 이재용에게 60억을 뇌물을 받았다고 2심 재판 결과가 나온 거죠. 그러면은 받은 사람이 60억을 받았으면 준 사람도 60억 받았다고 판결을 나야 되는데 삼성 이재용은 36억만 뇌물 공여했다, 뇌물을 줬다, 이렇게 판결을 내린 거예요. 이게 있을 수나 있는 일입니까?
그러니 재판부가 무조건 이재용을 풀어주기 위해서 뇌물 액수를 고의적으로 줄인 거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원래 뇌물 액수가 50억 이상, 횡령 액수가 50억 이상이면은 징역 5년 이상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뇌물 액수를 줄이려고 법원에서 재판을 그렇게 한 거죠. 그럼 그 증거가 있습니다. 실제로 경영 승계를 목적으로 청와대에 가서 부탁을 했다 하는 정황들이 그대로 다 나오죠. 안종범 이 양반은 참 꼼꼼해요. 모든 일들을 업무일지에 다 기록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박근혜 재판 때는 이게 다 증거로 채택이 된 거고, 다른 사람들 재판할 때도 다 증거로 채택이 됐는데, 유독 재벌, 우리나라 가장 돈 많고 힘이 있다는 재벌 이재용 재판 때는 이 안종범 업무수첩이 증거로 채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국민연금 이사장이라고 자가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하고 합병을 할 때 결정적으로 손을 들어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기금운용본부장이라는 자도 뭐 분석을 할 때 이거는 손을 들어줘야 한다고 분석을, 거짓 보고서를 쓰는 거죠. 이것으로 해서 직권남용으로 구속이 됐는데, 이 양반들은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본인들이 알아서 주주총회 가서 의결권 행사를 했다고 누가 보더라도 그렇게 보지 않잖아요. 따라서 경영 승계를 잘 되도록 박근혜한테 부탁을 했다. 그런 대가로 뇌물을 줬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뇌물 준 돈은 합법적인 회사 공금이었을까요? 아니죠. 횡령해서 몰래 빼돌린 돈이죠. 그래서 뇌물 액수가 확정이 되면은 횡령 액수도 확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50억이 넘어가면은 징역 얼마? 5년 이상. 그래서 죽었다 깨어나도 이재용은 지금 이 시간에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고 대통령을 만나서 악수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감옥에서 무상급식을 받아야 하는데 지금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고 있다, 이런 거죠. 이러니 국민들이 재판을 재판이라고 합니까? 재판을 개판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지 않겠습니까? 노동자가 정상적으로 법을 지켜가면서 이거 좀 해주세요, 먹고 살기 힘드니까 이거 좀 바꿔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들어주면 오직이 좋습니까? 근데 그런 방식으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니까 집단적으로 요구를 하는 것 아닙니까? 그 과정에서 다소 약간의 위법 행위가 있는 것을 두고 구속하겠다, 법과 원칙대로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노동자들이 열 안 받겠습니까? 그 법과 원칙은 수천억씩 꿀꺽하고도 아무렇지 않은 듯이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는 이자들을 법과 원칙대로 해야만 우리나라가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이상으로 정희성의 노동TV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